정지 후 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.
오.
야, 이제 다 된다. 이제 얘도 재미 붙였네.
핸들만 자동으로 조정됩니다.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.
브레이크를 밟아도 되는군요.
아니, 그러니까 브레이크로 속도만 조절하는 거지.
자.
근데 이게 사실 이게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야. 속도만 우리가 지금 조절하는 거지.
근데 너무 잘 된대, 얘.
완벽하다, 주차가.
공간이 있어도 딱 맞게만 주차하네요.
주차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.
와, 뒤에가 뭐 없으니까.
좀 넓게 하네. 네, 좀 넓게 한다.
어?
없으니까 뒤가.
아, 얘가 라인에 맞추고 라인.
어. 야, 우리 앞에 한 번, 저 앞에 한 번 더 해볼까? <laughs> 이거 재밌네.
공간 탐색 중입니다.
아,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건 어떻게 아셨어요?
이거 살 때부터 알아서 알려줬는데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.
아, 여긴 말 안 하네.
안 하네.
말 안 할 때도 있네요.
예, 우리가 테스트하는 줄 알았나 봐. 귀찮아가지고.
가만히 서 있는 사람 괜히 우리가 방해했네.
시스템이 해제되었습니다.